또다시 good morning. 삼 일째 아침 또 똑같은 식당 왔습니다. 똑같은 식당. 야, 오늘은 사람이 많네. 사람이 많이 자, 마지막으로 디저트 개념으로 빵 먹고 꺼야겠다. 배터리도 없다. 피드맨 써니 전용 비치 어디서 놀고 있는데 찾아야지. 애들이 어디 있을까요? 아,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있어. 이렇게 줄까?
Yo solo sé que montaron.
여보, 그만 찍어도 돼. 여보, 분량 나온 것 같아. 그만 찍어 이제.
이제 열한 시 반부터 게임한대, 게임. 얘 보니까 두 팀 나눠서 저 두 개 갖고 갔다가 이제 빨리 오는 거 그 게임 하려고 하는 것 같아.
Who already played with us?
아들 잘해.
Please.
나 탈 거야, 이번에.
Two, three, let's go. Run, run, run. Where is your partner?
후, 우리 아들 잘한다. 피드맨 쌍. 우리 먼저 간다. 잘할 수 있지? 파이팅!
파이팅!
어지럽다. 죽겠다.
Do we have any plates more?
어, 죽는 줄 알았네.
Else, yes.
재미는 있다. 아씨, 다리 가지까지 후들후들 거려.
Yeah.
헤이! 헤이! 이제, 이제 끝났나 보다.
Gonna come back after the lunch.
마사지 하러 갑니다. 마사지.
돌아다닐 데는 없나 봐요.
동농 스파 럭셔리.
Uh, I think you can choose it.
마사지가 삼십.
이게 제일 비싸네. 백사십만 동짜리가 제일 비싸. 나 이거 할래, 하스톤. 뜨거운 돌 마사지. 거기 다섯 시 이십 분에 픽업 들어. 마사지. 우리 여덟 명이 마사지를 했는데 금액이 사백칠십육만 동, 이십육만 사천 원에 여덟 명이 놀았네. 한국보다 싼 것 같다. 잘 놀았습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피드맨 패밀리 마사지 잘하고 해산물 먹으러 갑니다. 여기서 추천해 주셨는데 케이텐 가자. 해산물 먹으러 let's go. 이거네. 어이구, 어이구. 보다 해야지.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이, 이거 맛있을 것 같다, 야, 볶음면.
맛있을 것 같아. 딱, 봐, 딱 봐도 맛있을 것 같아, 얘는.
맛조개, 맛조개.
맛있죠?
맛있지? 맛조개. 맛조개, 조개, 조개.
그러니까.
게튀김.
기다려봐요.
그 통째로 다 씹어 먹으면 될 거야, 이거. 내가 한번 먹어볼게.
내 이빨이 그래서.
응.
맛있다!
맛있어? 많이 먹어.
칠리 소스 맛이야.
게. 아니, 한 마리 더 나올 거야. 이건 저건가 보다. 이거는 내가 보기에는 갈릭인 것 같아. 랍스타.
랍스타
총알 오징어.
이게 더 신기해.
양이 엄청나네.
삼백오십육만 삼천 동.
랍스타 세 마리 먹고 여덟 명이 먹고 한 이십만 원 안 나왔으니까 행복합니다. 피드맨 is happy. 여기 좋아요. 스완도르 호텔 근처에 케이텐 해산물집 강추합니다. 가격도 저렴해요. 아, 쇼를 보러 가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서 자야 될 것 같아요. 아침 먹고 셔틀 타고 나갑니다. 셔틀 타고. 왕복에 오천 원이고 one way 티켓이 삼천이백오십 원. 나트랑 시내 갑니다. 시내. 셔틀 타고 내렸는데 아, 여기는 신호등이 없네. 한국식으로 하면 절대 못 건너. 외국 사람들이 많네. 대부분 러시아 사람들 같네. 해안가가 굉장히 기네. 사탕수수 주스. 이게 이렇게 짜잖아. 이게 설탕 짜는 거야, 사탕수수. 이거 짜고 남은 거 갖고 우리가 사료를 만들어요.
네 번째 또 들어갔어.
이만 동 천 원. 천 원짜리 사탕수수 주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맛이 특이하네, 이거. 나 처음 먹어봤어. 아, 이거는 한번 먹을 만하다. 천 원짜리. 시내 가다가 짝퉁시장에 왔는데 이렇게 써있어. 큰 가방. 가짜를 짭이라 그래, 짭.
아니 아니 근데 얘가 나을 것 같아.
옆에 또 있네.
시계 사고 싶지. 저 시계 보니까.
짝퉁시장 구경하고 짭 보고 집에 갑니다. 이거 하나 사 먹어보자.
새우 세 개, 오징어 세 개. 응.
응.
맛있다. 진짜 반반 화덕같이 입고 있는데 괜찮아 보이더라고.
이거 한국에서 팔면 잘 팔리겠다.
새우하고 메추리알. 뒤에 조개처럼 생긴 조개.
음. 넌 이따가 초콜릿 뭐 사 먹으려고. 너무 즐겁게. 그러니까 이게
잘 먹었다. 야, 지나가다가 평화반미집 가겠습니다. 예, 일, 이 번이 맛있어요. 그렇지, 좋습니다. 일, 이 번. 지나가다가 호객행위 사장님한테 당해가지고 들어왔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어떤지.
아침 이렇게 드시면 너무 신기하죠.
객관적인 맛 어떤 맛이냐? 나트랑 시내 평화반미집 자판에 앉아서 먹는 반미 맛 맛있습니다. 스완도르 리조트 들어가는 셔틀 예약해서 타러 가고 있습니다. 맞네, 스완도르. 난 뒤에 타야지. 이제 드디어 이제 마지막 저녁 식사를 합니다. 어이, 만두가 나왔네, 만두. 이건 오징어 같다, 오징어. 저녁 잘 먹고 이제 공항 갑니다. 공항. 공항 얼마? 사십만 동. 야, 거금 이만 원을 주고 공항을 갑니다. 공항. 재밌게 놀다가 공항으로 출발. 아들, 내년에 다시 오자. 아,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이제 한국으로 고고싱! 피드맨 어땠나 우리 베트남 여행?
좋았어요.
얼마나 좋았나?
아니요.
다음에 또 올까?
네.
우럭 우럭.
그만해라.
우린 비행기 타서 잘 거야. 하고 말 거야.
이불 내가 내가.
Good night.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